내년까지 보면은 지금의 한 3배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긴 한데, 뭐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내년에 한 3억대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자, 비트코인 요즘 많이 얘기하고 계시던데, 비트코인 작년 대비 많이 일단 올랐죠.
네.
지금은 조정 겪고 있긴 하지만 일단 이렇게 상승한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네. 올해 좀 많이 상승한 건 뭐 전문가분들 다 의견이 같을 것 같은데, 미국에서 블랙락이 좀 되게 큰 자산 운용사잖아요.
네. 네.
네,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자산 운용사인데, 블랙락에서 그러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를 좀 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 영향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폭등 후 조정 겪고 있죠. 지금 조정 겪고 있는 이유는요?
<laughs> 네. 그냥 모든 자산이 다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계속 오르기만 하는 자산도 없고 계속 좀 떨어지기만 하는 자산도 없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오른 게 되게 많이 올랐어요. 네, 이게 비트코인 월봉 차트거든요. 캔들 하나가 한 달을 나타내는 건데, 네, 여기를 보시면 녹색이 오른 양봉이라고 하죠.
네.
양봉이 무려 연속으로 7개나 있었거든요.
네.
7개의 연속 양봉이 있다가 4월 달에 음봉이 하나 나왔잖아요.
네.
그 어떤 자산도 계속 오르기만 하는 건 없잖아요. 한 번 정도 떨어진 건, 뭐 이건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 않을까? 네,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그럼 비트코인 소폭 하락 후 지금 행보가 조금 장기화되고 있죠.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코인 가격을 보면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8,800만 원, 지금 8,700 뭐 초반, 후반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 코인 가격 전망 좀 해주신다면요?
네. 네네. 네네. 네. 코인 가격이 중간에 등락이 어떻게 된다, 이거는 좀 되게 어렵잖아요, 사실.
네. 그렇죠.
근데 많은 시청자분들은 그거를 좀 많이 원하실 텐데, 비트코인을 투자할 때 내일 어떻게 되냐를 생각하기보다는 좀 큰 틀에서 투자를 하시면 여러모로 좀 상대적으로 좀 쉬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5월 달인데 5월 달 내로 상승이 올 거야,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이제 5월 달에 만약에 상승이 안 오면 마음이 너무 힘들 거잖아요.
네.
그리고 아니면 올해 연말엔 오르겠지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 올해 연말에 본인이 원하는 가격에 또 안 오면 좀 팔아버릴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비트코인은 물론 매수하고 매도하고 뭐 이런 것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제 생각엔 좀 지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가격을 뭐 제가 생각하는 가격은 있습니다. 뭐 올해 연말에는 그래도 지금의 한 2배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하고, 내년까지 보면은 지금의 한 3배 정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긴 한데, 뭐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뭐 올해는 2억이 약간 못 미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까지는 연말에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내년에 좀 뭐 언제가 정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쯤이 되면은 한 3억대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게 기대치니까 네, 여기에서 좀 변화는 있겠죠.
그러면 이제 올해는 2억 정도까지, 내년에 3억 정도까지면 예를 들면 좀 더 길게 봤을 때, 한 2030년 정도까지 봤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시나요?
네. 네. 네, 저는 사실 아까 말씀하셨듯이 2030년을 정말 좀 많이 바라고 있거든요.
네. 아, 왜요? 뭐 있나요, 그때?
비트코인 사이클이 보통의 경우에 이렇게 4년 주기로 돌아가잖아요.
네.
반감기 때문에.
네.
금의 시세를 좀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2024년이 정말 특별한 해일 수밖에 없는 게 블랙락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게 저는 정말 큰 사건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게 금을 예시로 들면은 이야기가 더 쉬울 것 같은데 이게 금 차트입니다. 주봉으로 나타낸 거고 여기 이렇게 볼똑 솟았잖아요. 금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를 볼 수 있는데 이때 금본위제가 폐지가 되면서 금값이 천정부지로 올랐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1980년도쯤에 거의 정점에 다다랐었죠. 그 이후로 금은 아주 천천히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무려 20년 동안 반토막이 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시점에 금에다가 전 재산을 투자한 사람은 20년 동안 반으로 줄어드는 엄청난 고통을 맛보게 됐겠죠. 그런데 이렇게 20년 동안 반토막이 났던 금이 이게 2004년이거든요. 2004년 11월인데 이때 금 ETF가 승인이 됩니다.
어,
네, 24년 동안 금값이 천천히 떨어져서 반토막이 났습니다.
네. 네.
정확하게는 24년이죠. 24년 동안 반토막이 나는 게 끔찍하지 않습니까? 아주 무시무시한 일이었는데 2004년 11월에 금 현물 ETF가 승인이 났어요.
네.
그 다음에 이 다음에 차트가 상당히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그렇게 꾸준히 하락하던 금 시세가 요때가 금 ETF, 현물 ETF가 승인이 됐거든요.
어, 네.
그 다음에는 대략 7년 동안 한 5배 정도가 오르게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24년 동안 반토막 났던 금이 7년 동안 5배가 오르게 됐어요. 이거의 영향은 저는 이게 가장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현물 ETF.
네.
현물 ETF 승인은 정말 큰 사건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도 이런 일이 생긴 거죠. 네, 1월 10일 날 미국에서 현물 ETF가 승인이 됐고요.
네. 네.
요날 승인이 됐거든요. 근데 재밌는 거는 승인되자마자 좀 많이 빠졌어요.
조정받았죠?
네, 한 20% 빠졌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20% 빠지긴 하지만 뭐 다시 뭐 이렇게 해서 고점까지 보면 한 3월 14일쯤이 고점인데 대략 한 두 달 동안 50%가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음,
사실 이게 너무 급격하게 올라서 이렇게 만약에 계속해서 올랐다면은 비트코인은 그대로 그냥 상승장이, 불장이 그냥 끝나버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떻게 보면 다행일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조정이 오면서 좀 열기를 많이 좀 식혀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요때 되게 불장이 왔었는데, 그러니까 2024년 우리나라가 비트코인 암호화폐 강국인 건 아시죠?
네.
우리나라 뭐 원화로 비트코인 거래량은 화폐 중에서 원화가 전 세계 1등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뭐 미국의 달러화보다도 원화로 비트코인 매수한 게 더 많았었거든요. 그때 뭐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해외 거래소보다 우리나라가 더 비싸게 산다는 뜻인데 그 김치 프리미엄이 뭐 10% 이상 붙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조정이 이제 한 2달 정도 길어졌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투심이 좀 많이 식어서 김치 프리미엄이 한 2%까지 줄어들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좀 많이 좀 식어 있는 상태다.
네.
요렇게 보입니다. 하여튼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1월 10일 날 ETF가 이제 승인이 됐다는 거죠. 사실 이게 된다 안 된다 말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쵸.
저는 됐으면 하고 바라긴 했지만 설마 이게 진짜 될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블랙락이 하면 정말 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음. 음.
이게 승인이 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자금이 엄청나게 많이 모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금 같은 경우도 그렇게 잘 안 움직이는 금도 7년 만에 한 4배, 5배가 올랐는데 이렇게 변동성이 큰 비트코인의 가장 큰 리스크가 빵원이 되지 않을까? <laughs> 요게 제일 무섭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죠.
없어져 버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게 가장 무서운 건데 그런 가장 무시무시한 리스크가 해소되는 사건이 저는 미국의 현물 ETF 승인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빵원이 될 가능성이 이제 없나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빵원이 되거나 아니면 100만 불이 될 거다.
그렇죠.
네, 마이클 세일러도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 빵원이 이제 안 되면 어찌됐든 100만 불을 향해 가게 될 거라는 거죠. 우리나라 돈으로 한 13억쯤 될까요? 네, 그게 2030년에 100만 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10년 안에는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2034년? 그래서 저는 원래 부동산 투자자거든요.
네.
부동산 투자에서 매력을 많이 느끼고 부동산 공부를 많이 하다가 이제 비트코인을 공부하게 됐는데 비트코인 투자를 부동산 투자처럼 하면은 그거는 좀 큰 수익을 얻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암호화폐 하면은 트레이딩을 많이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쌀 때 사가지고 비쌀 때 팔고, 그래서 수익성을 극대화해서 돈을 좀 많이 벌어야겠다.
네.
아니면 뭐 1년 안에 돈 많이 벌어서 파이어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사실 돈 벌기가 쉽지가 않은데 현실적으로 부동산 투자처럼 그냥 자산이 있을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고 안 팔고 좀 buy and hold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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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서 좀 오래 보유하는 전략으로 가면 그러면 나중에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이 한 8천만 원대 후반, 뭐 그러면 한 9천만 원, 뭐 그냥 넉넉 잡아 1억이라고 할게요.
네.
1억이라고 한다고 쳐도 한 10년 후에 만약에 한 13억쯤 되면 그럼 수익률이 한 13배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
13배가 오를 만한 자산이 제가 뭐 주식 공부도 꽤 오래 했고 부동산 공부도 하고 비트코인도 공부하고 있지만 그럴 만한 자산이 흔치는 않은 것 같아요.
흔치는 않겠죠.
김 작가님도 투자 이거저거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10년에 13배 기대 수익을 보일 수 있는 자산이 뭐가 있을까요?
주식엔 있겠죠. 하지만 제가 못 찾겠죠.
네. 맞아요. 이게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주식 투자 가장 어려운 게 그건 것 같아요.
네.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저는 대학 다닐 때 뭐 최준절 대표님 잘 아시잖아요.
네.
그 서울대 투자연구회 SMIC라고 하죠. 그때부터 대학 동아리 때부터 주식 공부를 했었는데, 아, 예, 맞습니다.
아, SMIC 소속이세요? 아.
근데 그게 가장 저는 좀 어려웠던 게 대체 뭘 사야 되지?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네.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대체 그래서 뭘 사야 되냐? 요게 좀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그런 좀 질문들을 좀 많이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저거 생각하지 말고 비트코인 사면 돼 라고 좀 쉽게 알려주는 게 좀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 캐시우드 CEO는 100만 달러 간다고 얘기했었는데 그 100만 달러 간다고 하는 돈나무 누나의 근거는 뭐죠?
네. 원래 캐시우드 돈나무 언니가 원래 100만 달러 정도 얘기했었는데 그게 좀 부족하셨나 봐요.
네.
네, 거기에다가 250만 달러를 더 얹어서, 네, 이거 뭐 최근이죠.
아,
3월 말이니까, 네, 한 달 전쯤에 51억까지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혹시 저렇게까지 강하게 얘기하시는 이유가 있겠죠, 분명히.
네, 그러니까 이게 나름의 근거를 들어서 좀 계산을 좀 한 계산식이 있더라고요.
네.
세상에 우리는 돈이 <laughs> 뭐 개인이니까 많지 않지만 기관 자금이나 연기금 뭐 이런 건 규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뭐 경단위가 훌쩍 넘어갈 것 같거든요.
네.
그러면 아직까지는 비트코인이 그렇게 정식적인 투자 자산으로 인정을 못 받은 게 현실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됐으니까 앞으로는 포트폴리오에서 근데 그거를 한 5% 정도는 담게 될 것이다.
네. 네.
이 전제가 좀 들어가게 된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국민연금만 해도 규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국민연금에 비트코인은 한 개도 없거든요. 그 엄청난 자금에서. 근데 만약에 그 엄청난 국민연금에서도 5% 정도 비트코인을 담는다. 그리고 뭐 심지어는 외환, 뭐 우리 뭐 한국은행 이런 데서 외환 보유고가 있잖아요.
그 중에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좀 5% 정도는 보유한다.
네.
그리고 최근 뭐 뉴스에 보니까 일본의 연기금이 우리나라 국민연금하고는 비교도 안 되게 크거든요. 네, 거기도 거의 경단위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일본 연기금에서도 만약에 5% 정도를 포트폴리오에 담게 되면 비트코인 ETF 같은 거를, 그러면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겠죠. 우리는 비트코인을 매수할 때 지금이 싸니 비싸니 앞으로 얼마가 되니 안 되니 이런 거를 많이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기관에서 비트코인을 담는다고 쳤을 때에는 그런 거는 둘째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들이 생각하는 거는 포트폴리오 효과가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떨어질 때 좀 하방 경직성을 좀 막아주고, 오를 때는 그래도 좀 변동성이 있으니까 수익성은 좀 더 많이 가져다주고, 이런 게 포트폴리오 이론이잖아요. 그러면 현재 가격에 상관없이 비중에 맞게 담게 된다는 거죠. 그럼 그 세상에 있는 그 엄청난 뭐 금융기관이나 아니면 뭐 연기금이나 뭐 보험사 그리고 기업들 이런 데서 포트폴리오로 비트코인을 담기 시작하면 그게 뭐 캐시우드 언니는 한 10년 정도 걸린다고 보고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뭐 250만 불, 뭐 300만 불 이렇게 될 수 있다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계신 거죠.
네. 자, 그리고 또 반감기 안 여쭤볼 수 없는데, 지난 2012년, 16년, 20년 반감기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올랐는데 4월 반감기 이제 지났죠.
네.
반감기는 비트코인 채굴 보상의 절반을 줄기 때문에 이제 공급이 주로 가격이 오르는 경향이 있다고 하는데, 2016년의 경우에 비트코인 30배 올랐었는데 이번에 좀 어떻게 보시나요? 그리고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그 반감기 중에는 가격이 굉장히 한 50%나 뭐 어쨌든 굉장히 많은 조정을 겪고 이제 다시 올라간다고 하는데, 뭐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조정을 좀 겪을 거니까 좀 기다렸다가 조정 때 사는 게 나은지 아니면 뭐 지금이라도 사놓는 게 나은지.
그러니까 그게 항상 좀 제일 고민되잖아요.
네.
그럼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이 좋은 거 알겠다. 그리고 난 돈도 있다.
네. 네.
그럼 이제 살려고 한다. 그러면 매수 방법에 대한 고민을 또 많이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보통의 우리나라 사람들 성향상 몰빵 투자를 <laughs> 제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몰빵 투자가 사실 되게 어렵잖아요.
좋아하죠. 네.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그동안 하셨던 분은 저는 몰빵 투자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부동산은 뭐 한번 뭐 10억짜리 집을 살 때 분할해서 매수를 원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냥 한번 산 다음에 떨어지면 떨어지나 보다, 오르면 오르나 보다 하고 그냥 가격에 둔감할 수 있는 스타일이라면 그냥 한 번에 사도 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좀 분할을 해서 사는 게 좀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단기에 막 오를 수도 있지만 단기에 반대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흔히 뭐 비트코이너들이 많이 하는 이야기 중에 DCA라고 있거든요.
Dollar cost average, 우리말로 그냥 분할 매수인데 좀 샀다 팔았다 하는 거는 솔직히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가 좀 저점을 잡고 뭐 고점에서 팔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만 김 작가님도 많이 해보시지 않았어요?
네.
샀다 팔았다 하는 거?
아, 주식으로는 많이 해봤죠.
네, 쉽지 않죠.
아, 어렵죠.
네, 그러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정말 되게 어렵거든요.
네. 네.
그리고 흔한 그 초보 투자자들은 지금 판 다음에 좀 쌀 때 더 매수해갖고 수량을 더 확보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가 파는 순간 가격이 올라가서 그럼 또 조급해져갖고 또 다시 사면서 수량을 오히려 잃고 이런 게 현실적으로 더 많잖아요.
네.
그래서 좀 샀다 팔았다 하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좀 분할 매수 계획을 좀 잘 세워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단기 트레이더로 좀 하는 것보다는 분할 매수가 좀 나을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이제 사실 비트코인 말고도 우리가 엔비디아 같은 성장주, 기술주도 굉장히 많은데 왜 우리가 비트코인 투자해야 하는지, 비트코인이 가진 경쟁력은 뭘까요?
네. 그러니까 아까 드린 말씀하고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엔비디아를 한 10년 전에 투자했다고 치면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보다 더 좋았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10년 전에 엔비디아 매수하셨나요, 김 작가님?
아니, 안 했습니다.
쉽지 않잖아요.
네.
종목을 찾는 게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거든요.
네.
종목을 찾는 것보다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그리고 기술주도 되게 많잖아요. 뭐 애플도 있고 엔비디아도 있고 뭐 테슬라도 있고 그 중에 대체 뭘 사야 되나 이런 게 좀 되게 어려운 부분이 사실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렇게 어떤 게 오르고 떨어질지 이런 걸 예측하는 게 좀 너무 난이도가 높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러니까 제가 비트코인을 좋아하긴 하지만 모든 자산을 비트코인에 몰빵해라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닙니다. 근데 제가 뭐 주식이나 뭐 부동산이나 비트코인을 공부해보니까 그래도 일부 비중은 비트코인에 좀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저는 약간 이런 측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돈나무 언니가 뭐 한 50억 간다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잖아요. 물론 안 그럴 수도 있지만. 근데 50억이 나중에 됐는데 내가 하나도 없어. 그럼 그거 너무 속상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럴 때는 또 포모가 오잖아요. 가격이 높을 때 그렇게 매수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일부 비중을 좀 냉정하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내 전체 자산에서 얼만큼 비중을 투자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건 한 5%에서 10% 정도?
자산에.
네네. 내 자산에 그 정도 투자하면 김 작가님도 뭐 방송에 보니까 비트코인 투자하지만 난 이게 다 없어져도 삶에 지장이 없을 정도만 투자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정도만 투자하는 게 저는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그 정도 10% 비중만 투자를 해도 전문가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진짜로 뭐 몇십억이 되고 100만 불이 넘어가고 하면 그 수익이 어마어마할 거잖아요. 그럼 그 과실을 누릴 수도 있고, 혹시나 그게 크게 떨어진다고 해도 내 인생에 큰 지장은 없으니까 그게 좀 현명하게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좀 구성을 하기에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본인이 뭐 주식을 선호한다 그러면 주식 비중을 조금 더 하면 되고, 그래도 나는 부동산이 안정적이라서 좋다 그런 생각이 들면은 부동산을 좀 더 비중을 높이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비트코인 투자가 주식이나 부동산보다 저는 뭐 그래도 꽤 오랜 시간 투자를 공부하고 투자를 해왔으니까 저는 나름의 비교군이 있거든요. 저는 뭐 비트코인 맥시도 아니고 뭐 주식이나 부동산의 신봉자도 아닙니다. 그냥 좀 비슷비슷한 시각으로 나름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게 최고야 하는 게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식 투자. 김 작가님이 생각하시기에 현 시점에서 뭐 국내 주식, 미국 주식, 뭐 아니면 뭐 ETF 이런 것 중에서 좀 그래도 최근에 정말 잘 나갔다 싶은 주식들이 있을 거잖아요. 애플 정도면 그래도 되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지 않았나요?
장기적으로는 그랬겠죠?
네, 애플이 그래도 되게 좀 좋은 주식이잖아요.
네.
애플 주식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애플 차트거든요. 만약에 10년 전에 애플 주식을 투자해서 10년 동안 장기 보유를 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랬다고 봤을 때 애플은 대략 한 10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네, 수익률 면에서 한 850% 정도. 네, 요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훌륭하죠.
네, 애플 투자도 저는 괜찮은 투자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흔히 많이 하는 ETF 중에 하나죠. SPY, 네, S&P 500 지수에 투자하는 거죠.
네. 네.
지수 투자 같은 경우에 10년 전에 투자를 했다. 그렇다고 쳤을 때 수익률이 170%입니다. 10년 동안. 김 작가님 어떠세요? 10년 동안 170%.
뭐 나쁘진 않지만 비교해서는 뭐 아까 애플과 비교하면 좀 작은 것처럼 느껴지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좀 인생 역전하고 싶은 마음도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누구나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인생 역전을 할 만한 숫자는 아닌 것 같아요. 170%라는 거. 어딘가 모르게 좀 아쉬운 숫자인 것 같습니다.
네.
SPY 하면은 또 같이 또 ETF로 투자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QQQ.
네, QQQ도 제가 한번 해봤는데 10년 동안 투자를 했다고 쳤을 때 대략 한 400% 정도 수익이니까 한 5배 정도 되는 거죠. 그래도 10년에 5배면 그래도 좀 훌륭하지 않습니까?
훌륭하죠.
네, 10년에 5배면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을 만약에 10년 동안 투자를 했다 하면은 물론 이게 고스란히 반복되진 않겠죠, 물론.
네. 네. 그렇죠.
네, 하지만 10년 동안 퍼포먼스가 정말 놀라운 수준이라는 거죠. 최근 10년 동안 무려 150배가 올랐거든요. 150배. 15배만 올라도 엄청난 숫자인데 150배가 올랐으니까 비트코인은 그래도 물론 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150배가 오를 것 같진 않아요.
네.
하지만 그 폭이 한 10분의 1로 줄어들어도 한 15배를 바라볼 수는 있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될지 뭐 저는 가늠은 전혀 안 되지만 그래도 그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트의 보고서가 정말 되게 상세하게 돼 있거든요. 숫자들을 넣어서 이렇게 비교를 했었는데 아까 제가 뭐 연기금이나 뭐 기관 투자금 뭐 그런 걸 담았을 때 한 250만 불을 캐시우드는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게 한 2030년 정도거든요. 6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비트코인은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해요. 비트코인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0이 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0이 되지 않을 거라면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계속 같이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김 작가님은 재테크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
재테크요?
네, 재테크를 왜 하시나요?
내가 힘들게 근로와 사업으로 번 돈을 더 불리기 위해서겠죠?
네, 그리고 일부는 뭐 노후 대비 측면에서도 네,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뭐 김 작가님 활동도 왕성하게 하시고 이게 현금 흐름도 이렇게 충분히 창출이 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고 나면 네, 맞습니다.
네. 네. 똑같이 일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노후가 되게 두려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럼 만약에 우리가 노인이 됐을 때 그때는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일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재테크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애플에 투자를 했다. 물론 애플이 지금 매우 좋은 주식인 건 맞는데 우리가 뭐 70, 80이 됐을 때 한 20년 후, 30년 후에도 애플이 지금처럼 잘 나갈까를 생각하면 그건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우리나라의 뭐 삼성전자 지금은 되게 좋긴 하지만 30년 후에도 삼성전자가 지금처럼 좋은 퍼포먼스를 낼까?
네. 네.
이건 정말 아무도 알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이 만약에 없어지지 않으면 희소성이 워낙 대단하잖아요.
네.
비트코인은 뭐 생산되고 있는 게 한정이 돼 있어서 없어지는 것만 있으니까 일종의 디플레이션 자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런 면에서 나하고 노후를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자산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다면 좀 우리의 노후를 좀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말씀하신 내용을 가지고 바로 추가 질문을 좀 드리면 지금 애플이 어떻게 될지 삼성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비트코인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사실 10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는 똑같잖아요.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 똑같은 건 맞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플의 좀 기업이라는 게 사람이 하는 일이잖아요.
네. 네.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이 하는 일은 100% 신뢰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갑자기 뭐 스티브 잡스처럼 갑자기 좀 일찍 병이 들어서 죽을 수도 있고, 사람이 하는 일은 좀 변수가 좀 생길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거든요.
네.
기업이라는 게 좀 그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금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사람이 누가 죽고 살고 뭐 이렇게 산업이 변화함에 따라서 금의 가치가 갑자기 빵이 될까요?
그렇진 않겠죠.
갑자기 금이 없어지거나 빵원이 되기는 저는 되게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비트코인도 그 정도 지위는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뭐 그 정도 믿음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분이 뭐 만들긴 했지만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고 일부 몇 명이 죽고 사는 거에 따라서 가격이 흔들리진 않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자산으로 인정을 받았잖아요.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서.
네. 네.
그럼 없어지지만 않으면 꾸준히 갈 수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사실 부동산을 좋아하는 부동산 투자자였는데 부동산을 좋아하는 이유가 땅이 없어지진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땅은 그래도 좀 계속 꾸준히 가니까 저는 부동산 투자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할 거고, 근데 부동산 투자만으로는 좀 채워지지 않는 <laughs> 2%가 있거든요.
네.
정부 규제도 좀 취약한 면이 있고, 그리고 뭐 임차인 관리라던가 뭐 부동산 통해서 뭐 이렇게 임대를 놓거나 뭐 사고 팔 때 좀 도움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좀 단점이 있죠.
네.
그런 측면에서 그러니까 물론 비트코인에 얼만큼 비중을 담을 것인가 이런 거는 본인이 각자가 고민해 봐야 되는 부분이지만 비트코인을 노후 자산 대비로 삼고 꾸준히 계속 같이 가면은 그거는 좀 여러모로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